윤석열이 궁지에 몰리면 국민을 적으로 규정하고 모조리 진압할 꿍꿍이라는 거 우리 국민들이 벌써 간파했고 반드시 봉쇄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계엄도 전쟁도 반드시 막읍시다. 자, 오늘 마지막 공연 일과 후 노래 모임 다시 부를 노래가 새로운 노래를 만들어서 촛불에 왔습니다. 다시 부를 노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부를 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 곡은 꺼져라는 곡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다 같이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서 후렴구를 한번 <laughs> 배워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네, 그럼 먼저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아, 랩 노래니까 뭐 이제 음 못 맞추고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소리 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넷. 여기 모인 촛불 시민 모두 함께 외쳐! 윤석열과 김건희는 지금 당장 꺼져! 네, 쉽죠? 아, 쉽지 않나 보네요.
외쳐랑 꺼져만 해주시면
네. 자, 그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모인 촛불 시민 모두 함께 윤석열과 김건희는 지금 당장 네, 감사합니다.
외쳐! 꺼져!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윤석열은 마구 팔아먹는 나라 매국노를 당장 끌어내려라. 촛불 들고 모두 함께 부르자. 탄핵.